안녕하세요. 아기고래입니다. 오늘은 미국에서 가장 큰 투자은행 중 하나인 씨티그룹에서 비트코인에 대해 발표한 리포트를 보시겠습니다. 총 백팔 페이지로 되어 있고 워낙 읽을 양이 많은 데다 최근 제 본업도 바빠서 시간이 좀 걸렸습니다. 중요한 부분만 간추려서 말씀드리기 때문에 흐름이 다소 부자연스러울 수도 있습니다. 이 점을 생각해 주시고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처음엔 목차와 이 리포트를 위해 인터뷰한 사람들의 정보가 나와 있고 페이지 십칠 장에 보시면 비트코인 네트워크는 글로벌 결제 시스템이다. 국경도 없고 멈추지 않으며 그 누구도 소유하지 않고 모두에게 열려있다. 사설 서버에서 운영되는 전통 결제 시스템과는 달리 비트코인 블록체인은 전 세계에 퍼져 있고 누구나 공유된 레저를 볼 수 있다. 밑에 보이는 차트가 비트코인 주소수입니다. 보시다시피 꾸준히 상승하고 있습니다. 전통 결제 시스템은 시중은행 시스템을 기반으로 만들어졌고 고객 알기 제도인 케이와이씨를 통과한 사람들만 쓸 수 있습니다. 제가 사는 미국이나 한국에 계신 저희 구독자님들은 은행 계좌 없이 사는 걸 상상하기 힘들겠지만 십팔 페이지에 보시면 이천십칠 년 기준 은행 계좌가 없는 성인이 십칠억 명이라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개발도상국에 사는 사람들일 거며 이 금융적 수용성 문제는 심각한 사회 문제 중 하나라고 합니다. 엘우드 자산운용사의 씨이오 빈 렌은 이렇게 말합니다. 블록체인은 금융기관들의 중개인 역할을 없애버렸다. 만약 금융기관에서 블록체인을 수용한다면 그들의 비즈니스 모델과 그들이 내놓을 수 있는 가치를 다시 생각해봐야 한다. 십오 년 전만 해도 전자상거래의 미래가 될 거라고 했지만 많은 소매상들은 그걸 믿지 않았다. 우리는 오 년에서 십 년이면 중앙화와 탈중앙화가 섞여진 시스템 안에서 살 것이다. 그레이스케일의 씨이오 마이클 소넨셔는 이렇게 말합니다. 선진국에선 디지털 화폐가 단기 투기적 투자지만 개발도상국에선 금융적 수용성의 도약판이다. 핸드폰의 출현과 기술로 일반 전화기를 뛰어넘은 걸 봐라. 전 인구의 절반이 금융 서비스를 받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디지털 화폐도 이와 비슷하다. 비트코인과 같은 디지털 화폐가 일반 은행 시스템을 뛰어넘을 거다. 이분이 말하는 것처럼 저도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제가 투자하고 있는 알트코인 프로젝트의 미래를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제가 엊그저께 있었던 일을 잠깐 말씀드리면 지인 열댓 명과 만나서 저녁을 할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 자리에 이십 대부터 오십 대까지 다양하게 있었는데 그 자리에서 자연스럽게 투자 얘기와 주식 얘기 그리고 비트코인 얘기가 나왔습니다. 다들 여기저기 투자는 하고 있지만 오로지 저만 암호화폐 투자를 하고 있었고 제가 왜 암호화폐 미래가 밝은지 어떤 근거로 투자하고 있는지 설명을 해도 대부분 공감을 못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 자리에 있었던 분들이 일반 사람들의 평균은 아니지만 집에 돌아오면서 드는 생각이 비트코인과 암호화폐가 주류 사회로 들어오고 더 많은 상장 회사에서 투자를 하고 미국에서 이티에프 승인이 되어야 그때서야 일반 대중들은 비트코인의 가치를 깨닫겠구나 생각했습니다.
암호화폐 시장에 상승장과 하락장 사이클이 있지만 저는 지금도 이 시장이 저평가됐다고 생각하고 엄청난 자금이 미래에 들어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잡설이 길었고 페이지 이십오로 가겠습니다. 초반 비트코인 시장에 참여는 채굴을 해서 돈을 벌거나 비트코인 가격 투기였는데 사실 비트코인의 진짜 목적은 결제다. 비트코인에 대한 인식은 진화하고 있다. 기술력의 가능성이나 결제 네트워크 메커니즘에 중점을 맞추는 대신 이 두 가지 면에 집중하고 있는데 하나는 검열에 대한 저항력이다. 비트코인은 어떤 정부도 뒷받침하지 않고 있고 자유시장의 수요와 공급에 의해 결정된다. 비트코인은 정치, 경제, 무역 문제 때문에 미국 달러의 의존도를 낮추려고 하는 나라에게 대안책이 될 수 있다. 정부의 강렬한 의지에도 불구하고 정부에서 비트코인이나 다른 암호화폐의 접근을 아예 못하게 막아버리거나 소유를 못하게 하는 건 거의 불가능하다. 오늘날 비트코인 네트워크는 인터넷 연결이 안 되는 곳까지 위성으로 잡아주기 때문에 검열에 강한 자산이라고 할 수 있다. 두 번째는 비트코인의 가치 저장 능력이다. 이걸 쉽게 말하면 불안한 시기에 구매력을 지켜준다라고 할 수 있다. 비트코인이 어떻게 작동하고 어떤 가치가 있는지 알고 싶은 것을 넘어 어떻게 쓰일지 많은 탐구가 진행되고 있다. 앞으로 몇 년간 패스트푸드점에서 밀레니얼의 비트코인 사용이 예상된다. 남미 국가에 있는 버거킹이나 독일에서 앱을 이용해 비트코인과 다른 암호화폐를 결제 수단으로 받고 케이에프씨는 배달 손님들에게 비트코인 버켓 치킨을 내놨고 도미노에선 비트코인으로 결제할 수 있게 암호화폐 프로젝트가 진행되고 있다고 한다. 다른 단체들도 비트코인을 받아들이고 있다. 미국 암협회는 암호화폐 펀드를 설립해 적어도 백만 달러를 모금해 리서치를 하는 데 쓸 거라고 했으며 트위치도 비트코인을 결제로 받고 있고 에이티앤티, 마이크로소프트, 농구팀, 축구팀까지 비트코인을 사용하고 있다. 이십팔 페이지에선 대부분 알고 계실 내용인 페이팔에서 암호화폐를 사고, 팔고, 들고 있을 수 있게 했다는 것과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에 이천육백만 사업체에서 암호화폐 결제를 가능하게 할 거라는 것, 비트코인 에이티엠이 전 세계적으로 늘어나고 있고 비자에서 블록파이와 함께 비트코인을 리워드로 받을 수 있는 첫 번째 신용카드를 출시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삼십육 페이지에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비트코인의 구조로 만들어진 디지털 희소성은 비트코인을 유니크한 자산으로 만들었고 유한한 공급을 가지게 했다. 채굴이 된다는 사실 때문에 시장 참여자들은 디지털 골드라고 별명을 붙이기 시작했다. 여기 그림을 보시면 Y축이 사람들의 인식이고 X축이 시간입니다. 초기엔 기술에 중점을 맞추면서 새로운 결제 시스템으로 여겨졌고 시간이 지남에 따라 검열 저항과 가치 저장 수단이 부각돼 화폐로 인식되고 현재는 희소성이 부각되면서 디지털 금으로 보여지는 추세입니다. 채굴되는 것 빼고도 비트코인과 금은 비슷한 점이 있습니다. 바로 공급이 한정돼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아직 얼마의 금이 지구에 남아있는지 알 수 없는 반면 비트코인은 아직 채굴되지 않은 양이 정확히 계산됩니다.
디지털 자산을 둘러싼 인프라가 성숙되고 스타트업 기업과 기존 금융기관들로부터 새로운 솔루션이 엄청난 속도로 출시되고 있다. 비트코인이 금과 비슷하다는 관점은 주류 기관 투자자들이 디지털 화폐를 통해 그들의 포트폴리오를 다각화하고 헤지하는 걸 부추겼다. 이천이십 년 초반 비트코인 오티씨 거래 볼륨은 연말 상승이 오기 전부터 하루 볼륨이 이백억으로 예상됐고 이천이십 년 십일월엔 오티씨 딜러 중 하나가 역대 거래 흐름을 경험했으며 이천십칠 년과 비교해 엄청난 기관 투자자들의 매수가 있었다. 이와 비슷하게 거래소 볼륨도 상승하고 있다. 오십오 페이지에 보시면 월 거래 볼륨이 이천십칠 년 버블 때에 비하면 조금 낮지만 이천십팔 년부터 상승한 걸 볼 수 있습니다. 육십삼 페이지엔 늘어나는 기관들의 관심에 대해 얘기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에 투자된 많은 자금들이 새롭게 생긴 암호화폐 헤지펀드나 벤처 캐피탈 펀드고 하버드와 예일대 기부 펀드도 일부러 암호화폐에 투자한다. 전문가들은 이천이십 년이 주류 기관 투자자들이 암호화폐 시장에 제대로 들어올 해가 될 거라고 했다. 첫 번째 이유는 씨엠이 비트코인 선물 미결제 약정이 기관들이 현물 비트코인을 사지 않으면서 큰 사이즈로 거래할 수 있기에 기관 움직임에 좋은 벤치마크가 되는데 이천이십 년 시월부터 이천이십일 년 일월 사이 이백오십 퍼센트가 늘었다. 다른 이유로는 비트코인이 단기 투기로 이용되는 것이 아닌 장기 포트폴리오 다양화와 헤지 수단으로 이용돼서다. 여기 보시는 대로 일 년부터 삼 년에 비해 사 년과 오 년 이상 움직이지 않은 비트코인이 시간이 갈수록 더 많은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다음 페이지에 보시면 피델리티가 팔백 개의 미국과 유럽 투자자와 패밀리 오피스, 기부 펀드와 재단, 재정 고문, 암호화폐 헤지펀드, 벤처스 펀드와 개인에게 디지털 자산을 투자하는 이유에 대해 물었을 때 삼십육 퍼센트가 다른 자산과 연관성이 없어서, 삼십사 퍼센트가 혁신적 기술 때문에, 삼십삼 퍼센트가 큰 상승 가능성, 이십이 퍼센트가 탈중앙화로의 다리 역할, 그리고 십칠 퍼센트가 정부의 간섭으로부터 자유로움이라고 했습니다. 칠십이 페이지부턴 비트코인의 미래에 대해 얘기합니다. 칠십삼 페이지에 보시면 이천십팔 년 전까지는 법정화폐와 암호화폐가 하나의 줄로 연결되어 있다면 이천십팔 년부터 스테이블 코인을 통해 법정화폐와 암호화폐를 바꿀 수 있고 통합된 결제 네트워크로 둘이 연결된다고 합니다. 이천이십 년 페이팔이 비트코인을 그들의 플랫폼에 넣기로 한 결정이 이런 진화의 한 예라고 합니다. 유저는 페이팔 네트워크를 통해 삼억 사천오백만 페이팔 유저에게 비트코인으로 돈을 보낼 수 있고 페이팔이 거래를 자동화해 상인들은 법정 화폐로 돈을 받을 수 있게 할 거라고 합니다. 다음 페이지에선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관심이 올라가고 있다는 얘기가 나옵니다. 이천이십 년 삼 분기에 거의 십억 달러의 스테이블 코인이 생겨났습니다. 다음 페이지의 그래프를 보시면 스테이블 코인의 서플라이가 얼마나 빠르게 상승하고 있는지 보실 수 있습니다.
이런 상승엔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 그중 한 가지 이유는 암호화폐 시장의 달러 유동성 수요가 코로나 사태로 늘어났기 때문입니다. 코로나 사태로 투자자들이 그들의 법정 화폐를 달러로 바꾸려고 하는데 가운데 스테이블 코인을 껴넣으면 더 쉽게 할 수 있다고 합니다. 다음 이유는 on-chain 생태계에서 폭발적으로 늘어나는 DeFi 때문입니다. 더욱더 많은 헤지펀드와 오티씨 trading desk는 빠른 차익 거래와 마켓 움직임에 대응하기 위해 펀드를 스테이블 코인으로 옮긴다고 합니다. 팔십이 페이지에 보시면 중앙화 끝에 central bank, 중앙은행이 있고 탈중앙화 끝엔 public 블록체인 네트워크가 있습니다. Public 네트워크 스테이블 코인이 이 두 개의 시스템을 연결하는 다리 역할을 하고 탈중앙화된 영역에서 더 많은 경제 활동을 할 수 있게 합니다. 이런 일들이 진행되면서 중앙은행들은 디지털 통화를 만들어야 하는가에 대한 고민에 빠지게 됩니다. 팔십사 페이지에선 비트코인이 미래 무역에서 쓰여질 수 있는 가능성에 대해 얘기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에 대한 인식은 과거의 기술력에 초점이 맞춰졌고 그 다음은 가치 저장 수단으로, 그리고 현재는 희소성에 많은 관심이 쏠린 상태라고 합니다. 만약 법정화폐나 암호화폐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이 매끄럽게 교환되고 움직인다면 비트코인이 씨비디씨나 다른 스테이블 코인과는 구별되는데 이유가 다음 페이지에 나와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탈중화돼 있고 어떤 정부도 소유하거나 제어하지 못하기 때문에 전 세계 어느 누구나 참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계약이나 국경 간 거래에서 결제 통화로 쓰여지기에 이상적인 부분이라고 합니다. 다음은 환율의 노출이 적다는 점입니다. 상품 및 서비스를 위해 많은 통화들을 움직이는 것 대신 무역 파트너끼린 비트코인 지갑으로 돈을 주고 받을 수 있기에 계약을 간단히 할 수 있으며 환율에 노출되지 않는 점이 있습니다. 다음은 빠르고 저렴하게 돈을 움직일 수 있다는 점입니다. 암호화폐 거래는 법정화폐보다 빠르고 매끄럽게 움직입니다. 거래는 곧바로 이루어지며 자금 이동은 몇 분 만에 끝나고 비용도 훨씬 싸다고 합니다. 다음은 안전한 결제 수단입니다. 비트코인을 보내려면 반드시 비트코인을 현물로 가지고 있어야 하기에 지불금이 반송될 일이 없으며 거래가 취소될 일도 없습니다. 마지막은 기록입니다. 비트코인 블록체인 레저에서 모든 거래가 투명하고 추적이 가능하기에 스마트 계약을 통해서 거래들을 모니터할 수 있다고 합니다. 추적 알고리즘으로 다단계 국제 결제에 활용될 수 있고 국제 무역을 변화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팔십오 페이지엔 현재 결제 생태계인 법정화폐와 암호화폐가 공존하는 시대에서 미래엔 씨비디씨와 private 네트워크가 들어와서 스테이블 코인으로 서로 교환하고 결제 네트워크로 전부 연결될 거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 그림을 보시면 비트코인이 뭔가라는 질문에 디지털 금을 뛰어넘어 국제무역에서 역할이 있지 않을까라는 걸 씨티그룹에선 말하고 싶은 것 같습니다. 피델리티에서 응용기술팀에서 일하는 줄이라는 분은 이렇게 말합니다. 비트코인은 새로운 통화 시스템이다. 열려있고 글로벌하고 대중적이며 국경이 없는 통화 시스템이다. 통화 시스템은 자주 바뀌지 않는다.
비트코인은 다양한 사람들에게 각자 다른 의미가 있지만 그 자체는 네트워크이며 건전 화폐의 성질이 있는 자산이다. 오늘의 영상을 정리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워낙 긴 리포트에 디테일한 내용까지 담겨 있어서 큰 그림만 정리해드리려고 했는데 잘 정리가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비트코인이 과연 뭔가라는 질문에 누군가는 디지털 금이라고, 누군가는 화폐이자 돈이라고, 또 어떤 사람은 새로운 결제 시스템이며 네트워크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비트코인의 용도에 따라 각자에게 의미가 다르겠지만 확실한 건 처음 투기와 디지털 쪼가리로 시작된 비트코인이 지금은 헤지펀드나 대학 기부금 펀드, 그리고 정부 기관까지 가지고 있을 정도로 새로운 자산 클래스가 되었습니다. 아직도 비트코인은 가치가 없고 버블이 터지면 없어질 거라고 하는 분들이 있다는 것에 놀라지만 그만큼 지금 비트코인과 다른 암호화폐를 투자하시는 저와 여러분에게 더 큰 수익이 있을 거라고 저는 해석합니다. 어디가 고점인지 저점인지 고민하고 상승장엔 더 못 사서 아쉽고 하락장엔 미리 못 팔아서 후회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차트를 잠시 꺼두고 큰 그림을 보시는 것도 투자하는 데 큰 힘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최근 제 본업이 바빠져서 더 자주 영상을 올리고 싶은데 그렇게 못해 신경도 쓰이고 기다리시는 분들껜 죄송한 마음이 있습니다. 부족하고 작은 채널이지만 시청해주시는 한 분 한 분이 소중하고 댓글로 관심 주시고 응원해주시는 분들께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직 안 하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